오늘 이은주 사장님 촬영하러 가요.
어, 이은주 사장님이요?
네.
왜요?
바베큐 파티 한다는데?
아, 초대되신 거군요.
그쵸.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봐왔어요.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어, 보통 사장님들끼리 친하면은 자녀분들도 같이 친하신가 봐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이제 뭐 이은주 사장님, 김선희 사장님은 어릴 때부터 봐왔어가지고 되게 친하게 지냈었죠, 어릴 때부터.
네. 음. 아, 자녀분들도요?
네, 김선희 사장님 그 따님도 저희 필리핀에서 같이 살았어가지고.
아, 필리핀 자녀분들이 같이 가셨어요, 혹시?
아니, 저, 저랑 동생들이랑 엄마랑만 갔었는데 그때 이제 그, 그 다른 이제 젊은 사장님들이 저희 집으로 홈스테이로 왔었거든요.
네. 음. 거의 뭐 형제 자매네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칼 같은 성극기.
그렇죠.
<laughs> 이 영상 보고 서운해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그런 걸로 서운할 사람들이 아니라.
어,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laughs> 예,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어.
저희 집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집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아, 네.
네.
그리고
어, 여기 어때요? 전망 너무 좋죠?
창, 창이 엄청 크네요, 진짜.
그래서 여기가 너무 전망이 좋아가지고 어, 사업에 이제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사업이 지금 되게 많이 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업할 때 여러 가지 좋은 운도 중요하고 저, 좋은 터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하여튼 사업은 대박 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여기 보면 여기 뱅앤올룹슨 스피커, 저는 이제 어 제가 이제 좋은 집에 이사 가면 돈도 많이 벌면 이걸 하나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제가 크라운 다이아몬드가 됐을 때 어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께서 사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뭐 감사한 마음으로 맨날 보고 있습니다. 음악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때요? 분위기? <laughs>
와, 여기, 여기 진짜 일반 가정집 맞아요?
어, 그래서 막 스위트룸에 있는 느낌하고 똑같죠.
음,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올해 사업을 하느라고 바빠가지고 집에 낮에 있을 시간이 사실 별로 없었는데, <laughs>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어, 집에서도 이제 많이 만나기도 했고 집을 활용해서 저희가 사업하는데 되게 활용을 많이 해서 어, 너무 좋았던 올해 한 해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코로나가 많이 이제 빨리 어, 정리가 되고 잠식이 돼야 되겠지만, 어쨌든 저 개인적으로는 하여튼 집에서 이제 많이 일 좋은 거를 누리고 있어서 좋았던 어떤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업을 하기 전에는 좋아했지만 꿈꾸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현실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곧 아파트 단지에서 평수만 바꿔가면서 이사를 갔었어요. 다른 동네로 이사 가지도 않고 그 집에서만. 그 되게 우물안 개구리였던 거죠. 그러니까 현실에 내가 우리 신랑이 주는 월급으로 살다 보면 그냥 그런 거 이렇게 부잣집에 좋은 집에 살고 싶지만 살 수 있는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꿈도 꾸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살고 싶다였지 내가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못했죠. 왜냐하면 지금 받는 월급 가지고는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유닛을 만나고 내가 부자가 되고 성공할 수 있는 독을 만났기 때문에 그때부터 꿈을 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세요. 네, 여기는 저희 딸내미가 네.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잘 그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저희 딸내미는 이제 영국에서 이제 디자인을 전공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어렸을 때 그려놓은 그림인데 제가 이제 이렇게 액자에다가 해놨어요. 자기 나름대로의 색깔이 있더라고요, 그림에도. 그림이어서 저는 아무리 어떤 비싼 무슨 작가의 어떤 그림보다 저희 딸이 그려놓은 그림이 이 세상 최고로 더 이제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어, 따님 되게 사랑하시나 봐요.
아, 뭐 티를 내고 막 사랑하고 열정적 그런 엄마는 아닌데, 그 어렸을 때도 저희, 저, 저는 각자 이제 자기가 공부만 잘하는 것보다는 잠깐 자기의 재능을 이제 키워주는 그런 게 좋은 엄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오늘도 촬영한다고 꽃시장에 새벽에 가가지고 저희 딸이 이렇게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카라를 이렇게 해놨는데 어, 되게 상큼하고 어, 되게 예쁜 것 같, 같아요. <laughs> 제가 사업하다 보니까 어 이제 이런 집도 좀 보여주고, 이게 사람이 본 거와 보지 않은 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집을 보여주면서, 그리고 어차피 저희 사업하시는 분들이 저희 집에 이제 구경하러 오시다 보니, 그래서 이 사업을 한 역사, 제가 읽었던 책이라든지 뭐 이런 사진이라든지 이거를 이렇게 진열을 해가지고 오신 분들이 어 그분들도 이제 다 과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유니시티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꿈꿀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음. 음. 어, 이거 사장님 아니에요?
예, 아, 이거는 저희, 어, 올해 일월에 경제인에 제가 어느 사업을 하다 보니까 경제인의 어, 표지 모델로 나올 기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 뿌듯합니다. 제 나이 오십이 이제 후반을 달려가고 있는 이 나이에 나, 다른 사람들을 그냥 지금 퇴직하고 그냥 어떻게 내 미래를 살아야 될까 걱정하고 있는 이 시기에 어느 때보다도 지금 더 희망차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서 어, 행복하게 생활하고 있, 있어요.
음. 이거 이 목표가 아주 한가운데 있는데.
네, 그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적었을 때 그게 이루어진다는 거는 이제 많은 이제 리더들이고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 알고 있을 텐데, 어, 해마다 자기의 골 세팅을 하죠. 어, 제가 이제 내년도에 대한 제 계획을 어, 지금 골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내년에 이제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를 가겠다고 삼, 사, 오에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월 달에 제가 지금 포르쉐를 타고 있는데 롤스로이스 던을 구입하려고 해요.
아, 저거 얼마예요? 롤스로이스는?
어, 한 육억 정도 하죠. 어, 롤스로이스 던을 산다고 했더니, 어, 사람들이 이렇게 뚜껑 열리는 차를 그렇게 비싸게 주고 그 뭘 사, 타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제가 저 차를 봤을 때 가슴이 떨렸어요. 그래서 가슴 떨리는, 어, 차를 살 수 있다는 게 더 좋아서 전 일단 타보려고 일단은 마음을 바꾸지 않고 던을 구입하기로만 먹었습니다.
아,
지금부터 내년 십이월까지 더 이제, 어, 뭐랄까요? 더 완벽하게 밑그림을 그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유니시티가 옛날에는 자-, 직급이 크라운이었는데 직급자가 많이 나오니까 로얄이 생긴 거예요. 예전에 로얄이 없었어요. 로얄 나왔어. 그럼 나도 가야지. 저 사람도 갔는데 내가 안 가? 왜 안 가? 지금 백 세 시대인데 이 나이인데 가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가고. 그럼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크라운 ambassador를 가야죠. 그러면 월 팔십억에서 백억 정도 매출을 해야 되는데 그거 뭐 그까짓 거 하지 뭐.
이거 사장님이 다 책 읽으신 거예요?
네, 최대한 저는 이제 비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든지 싸놓고 막 이런 게 내가 꼭 필요한 거 말고는 정리를 해서 이제 정리하고 남은 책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랫동안 이제 했던 다이어리들도 여기도 이렇게 있지만 이십 년 넘은 다이어리들 뭐 이런 거, 소비자 관리 노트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다 모아놨다가 지금 이제 중요한 것만 가지고 있고, 여기 있는 책들은 초창기에 제가 사업에 도움이 되게 읽었던 책들이었어요.
아,
저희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 일 년 버티면 성공한다라는 이 책이 있는데, 이 책을 보고 아 그럼 일 년만 버티면 무조건 성공하는 줄 알고 이 책을 그냥 호기롭게 책을 딱 벌쳐서 끝을 냈더니 일 년을 버티면 성공한 게 아니라 어, 예방주사를 맞듯이 이제 이 사업을 어떻게 방향이 흘러가는 거에 대한 이제 저희한테 이제 알려주는 그런 책들이었었어요. 그래서 어, 정말 많은 책들을 읽고 저희가 성장하는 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됐죠.
음. 여기는 사장님 그 다 상패인데 원래 이렇게 많이 주나요?
아, 그게 아니라 유니시 이제 첫 번째 이제 피디 클럽.
네. 아,
어떤 이제 인정을 받는 직급의 피디 클럽에 제가 이천구 년에 갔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일 년에 사파이어를 갔고, 이천십이 년에 루비라는 직급을 갖고, 그 다음 해인 이천십삼 년에 다이아몬드를 갔고요. 그 다음에 더블 다이아몬드하고 트리플 다이아몬드는 이천십사 년에 한꺼번에 갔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어, 연속해서 한 해에 더블하고 트리플을 같이 간 사람은 여태까지 한 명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천십육 년에 크라운 다이아몬드를 갔어요. 그리고 크라운들 마-, 다이아몬드 가고 지금 이제 사 년이 지났는데 내년에 제가 이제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 제가 피디를 가고 이천십 년에 글로벌 컨벤션에서 무대에 올라가 본 그 느낌으로 그때 했던 제 계획이, 아, 다음엔 내가 다이아몬드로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럼 다이아몬드를 어떻게 가야 되지? 그러면 몇 명의 위스가 있어야 되고, 그럼 내가 크라운 다이아몬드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지라는 생각을 이때 했어요. 피디 클럽이 돼서 이천십 년에 글로벌 컨벤션 무대에 올라갔을 때 내가 크라운이 가기 위해서, 다이아몬드 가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를, 어, 준비하다 보니까 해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 컨택도 해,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크라운 다이아몬드까지. 어.
와.
예전에 그 평범한 아줌마로 출발했을 때 이런 내가 나도 모르는 내 능력이 있는지 몰랐잖아요. 근데 이걸 해서 내가 개발이 됐잖아. 그러니까 누군가도 봤을 때 그 개발을 시켜줄 수 있는 게 보여요. 근데 그가 yes를 했을 때 얘기지. 그러면 yes를 하고 나랑 손을 잡으면 나는 내 손을 잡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인생이 바뀔 수 있게 제가 최대의 노력을 하는 거지. 어떻게? 가이드를 잘해서 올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오는 거죠. 저 이진성 스폰서님께서 굉장히 오랫동안 제 진짜 뭘 잘 못했거든요. 근데도 꾸준히 저를 믿고 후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되고 나면 내가 잘해서 됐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게 과거에 누군가 내가 아까 강의라든지 뭔가 잘할 수 없는 상태일 때 지속적인 도움이 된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 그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사업을 오래 하면서 항상 내가 머릿속에 생각한 건 뭐냐면 그거 잊지 말자. 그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거잖아. 근데 사람들은 다 내가 잘해서 됐다고 말하고 싶은 부분이 좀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어, 내가 잘했다고 할 것도 없고 나는 나의 장점이 있겠죠. 그러면 이제 스폰서님한테 좋은 거 도움 받고 후원 받으면서 내가 발전하고 나도 내 파트너들한테 그들의 장점을 키워주면서 같이 이렇게 오케스트라의 그 하모니가 잘 이루어져서 완벽한 연주가 어, 완성되는 것처럼. 어, 이건 언제냐면 이천팔 년도에 어, 제가 너무너무 이제 글로벌 컨벤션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하다 보니까 부산의 벡스코에서 글로벌 컨벤션을 했어요. 근데 그땐 제가 피디를 삼 차를 못하고 일 차만 찍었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가서 토드 스미스 사장님 부부하고 찍었던 사진이에요. 그래서 어, 오랫동안 사업을 하면서 이런 역사적인 이런 자료들이 많이 있어서 그것도 또 좋더라고요.
여기 완전 포토존이네요. 사장님들 엄청 찍을 것 같아요.
어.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시작할 때부터 리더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모아놨던 그 자료들은 누구도 생각 못한 사람이라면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결과로 자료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결과를 내서 정말 누군가의 귀감이 되는 어, 삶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죠.
음.
네.
어, 근데 옆방 되게 시끌시끌한데 혹시 누구 계시나요?
아, 네. 저희 오늘 어, 파트너 사장님들이 놀러 오셔가지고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네. 아, 예.
음.
<laughs> 예. 어, 저랑 이제 오랫동안 사업했던 저희 이제 저희 딸내미 친구, 초등학교 친구 엄마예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사장님은 저희 이제 어렸을 때 이제 소개받아가지고 안지가 저희 거의 이십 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사장님은 저희 남편 통해서 이제 소개받아서 알게 됐는데 다 같이 한 거의 안지가 거의 사, 사업을 이십 년 한 건 아닌데 안지는 지인으로는 다들 이십 년 가까이 어, 되는 관계예요. <laughs>
여기서 오늘 브런치 파티 열리나 봐요.
어, 네. <laughs> 좀 거꾸로 갖다 놓을게요.
네, 네, 네. 여기 어디예요? 그, 아, 실장님 언제 오셨어요?
아, 여기는 네, 제가 오아시스 하나 타드릴게요. 저희 이번에 어, 콜라겐 제품은 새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한테 효자 상품으로 지금 나와 있는 제품이에요.
어, 잠깐 여기 보여주세요.
<laughs> 아, 그래?
<laughs> 여기 뭐, 왜 이렇게 많아요? 뭐.
어, 엔주비네이트하고 저희 집 식구들 다 아침에 저희 온 식구가 다 저희 제품 먹거든요. 제가 이제 이거 타드릴게요. 네, 맛있게 두 포를 넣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비싼 걸 두 개나 먹어도 돼요? <laughs>
<laughs> 아주 얼마든지 더 드리죠. 그래서 제가 이쁜 잔에다가 제가
그냥 일상의 드라마시네요, 뭔가.
아, <laughs> 아유, 어쩌다 그렇게 됐네요. 이게
음. 아,
맛도 좋고 사업에도 진짜.
아, 색깔 너무 예뻐요.
네, 네, 사장님 맛있게 한 잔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유니시? <laughs> 제가 사랑하는 유니시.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아들이에요. 아, 저희 아들인데 어, 저희 중학교 삼 학년 마치고 유학 갔다가 이제 미국에서 대학 졸업하고 올해 <laughs> 왔어요. 그래서 지금 아빠의 사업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사 좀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은주 사, 아 잠깐만, 또 뭐라고 해야 되지? 뭐라고 해야 되지?
이은주 사장님 아들 고동욱입니다.
이은주 사장님 아들 고동욱입니다.
어.
어, 이은주 사장님 아들 고동욱입니다.
<laughs> 아, 네, 잘했습니다.
<laughs> 사장님은 참.
앉아 계세요, 사장님들. 와.
감사합니다.
화이팅.
다이아몬드 위하여.
네. 다이아몬드.
처음에 예전에 스폰서님이 먼저 느끼고 함께 느낄 것을 다짐한다고 그 했던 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느끼고 저희한테도 이런 거 보여주시고 음, 될 거라고.
네. 음. 차에서 맨날 우리 나중에 이런 집에 이사 가면 뭐 벤츠, 아우디 막 이런 차들이 쏙쏙 들어와가지고 우리 이제 막 바베큐 파티할 때 초대될, 초대할 거니까 초대되는 사람이 될 거라고 막 이런 얘기 했었는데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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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베큐 파티야. 음. 네. 포르쉐, 아우디, 어, 그러네요.
아, 맞아요. 벤츠가 왔잖아, 진짜.
네.
이제 그게 익숙했잖아. 우리 팀에 이제 거의 다 피디 이상은 다 벤츠 이상 타니까.
네. 네.
판이 완전히 코로나 때문에 새롭게 판이 완전히 다 바뀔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특이한 게 뭐냐면, 근데 내가
네.
네.
보니까 이 코로나 베이비로 코로나 이후에 나온 사람들은 유지되는 것 같아.
음. 네.
그 왜냐면 그 전에 비대면, 면, 면대면 미팅을 잘 모르잖아.
네.
근데 코로나 이후에 온 사람들은 다 이렇게 줌으로 하고 유튜브로 온라인으로 강의 듣잖아.
아, 그렇죠. 어.
근데도 신기한 게 왜 유지가 될까? 그런데 왜 코로나 때 위기가 와가지고 유니시티를 비전을 봐서 그런가?
네.
그냥 왜 아무 생각 없을 때 같이 하자 해서 비전 보고 했을 때는 하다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왜 이제 끊긴다고 할까?
음, 예.
이 열정이 지속적이지 않은데 이 비전 본 크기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
네. 음.
그러니까 계속 나는 지금 뭐냐면 다음 달도 시간표 짜고 그 다음 달도 시간표 짤 때
영상 안 봤어요?
어?
안 봤어?
썸네일 봤어.
대회도 나가
와.
제가 프로 때였고 네가 난 계속 똑같은 것 같아.
동우가 너 저기 불 펴줘.
네. 네.
아, 뭐 찍고 있어요?
네.
아, 네.
아, 저 이제 피면 돼요.
어, 너 가야 되니까.
어.
불이요?
저기 바베큐.
아.
이분이 불을 서- 선수시거든요. 바베큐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아.
네, 그러면 파트너 사장님들은 다가 즐기시고요. 저희는 이제 이 층 구경시켜드릴게요.
여기 이 층도 있어요?
네, 요거도 그 Everyday 크리스마스를 매일 크리스마스처럼 살겠다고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은 건데 어, 이쁘죠?
와.
<laughs> 이런 게 있더라고요.
와. 집안 곳곳에 어떤 의미가, 유니시티스러운 의미를.
<laughs> 요거는 이제 저희 애들 남아공에 저 중고등학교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남아공에 한번 갔다가 사가지고 온 소품이라서
아. 아.
여기는 이제 저희 딸 방인데 여기가 진짜 방에서 보이는 창 view가 이제 진짜 어마어마한 돈하고도 안 바꿀 것 같은 <laughs> view예요.
와. 와. 와.
이게 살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감흥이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는데 처음에 왔을 땐 정말 너무
와. 이 감흥이 떨어진다고요?
이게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창이 있는 집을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여기서 보이는 저 이, 요 공간도 되게 좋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저기 여기는 저희 방인데 방에서도 눈 뜨자마자 저 하늘과 여기가 이제 사계절이 다 보여요.
음. 와.
그래가지고 봄에는 봄대로 너무 좋고 지금 이제 가을이 시작이라 조금씩 단풍 들기 시작한 거예요. 색깔이 조금씩 있죠.
음.
아마 한 보름? 보름만 지나도 완전히 단풍이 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처음에 이사 와가지고 여기를 딱 보는데
와.
진짜 너무 좋죠.
와, 여기 진짜
집에서 맨날 이거를 어디 이게 강원도에 엄청 좋은 펜션에 와 있는 스위트룸에 있는 느낌이죠. 근데 이거는 돈으로 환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와, 음,
어, 아니 이제 집을 보고 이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바로 이사 왔어요. 그리고 저는 굉장히 그 뭐죠, 일을 오래 하다 봐서 그런지 기 같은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기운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요 길 건너에 배용준 씨가 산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사 올 때. 근데 지난번에 이제 저희 나가다가 두 부부가 산책하는 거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연예인이라서 그런지 그냥 다 가리셨는데도 아우라가 딱 보이더라고요.
음,
<laughs> 그리고 저희 이제 저희 욕실인데 처음에 왔을 때는 어, 여기 호텔 저도 여행 많이 다녀봐가지고 저 호텔 스위트룸에 이렇게 욕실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사 왔을 때도 이게 화이트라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사 와서 저희 이제 이게 저희 파트너들 레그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저렇게 큰, 어, 대나무 이 라인마다 컵마다 여러 개를 이렇게 심어놓고 이렇게 물을 주는데, 그러면서 생각하죠.
음.
사업이 대박 나라. <laughs> 이 매일매일 하는 저는 시크릿의 힘을 믿거든요. 그러면 이제 하루하루는 눈에 금방 티 안 나지만 이제 제가 제가 했던 이런 생각들이 전 좋은 생각밖에 안 해요. 그리고 잘 되는 생각밖에 안 해서, 왜냐하면 전 생각의 힘을 믿어요. 그러니까 어, 말의 씨도 있지만 생각의 씨도 있어서 내가 생각을 어떻게 뭐, 어떤 게 몰입하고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더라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야. 바베큐 배고프시죠? 이제 바베큐 이제 파티 하겠습니다.